오늘은 로마서 6장 15절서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6장 15절부터 로마서 6장 18절 말씀까지 같이 영상을 통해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아멘. 오늘은 새 생명으로 사는 삶, 새 생명으로 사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중생하고 거듭나서 새 생명으로 순종하며 사는 삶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큰 변화를 가져온 삶입니다. 오늘 본문 17절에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였다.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리고 그리스도의 율법을 믿고 순종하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완전한 삶이 새 생명으로 변화된 삶입니다. 소유권이 완전히 바뀐 삶입니다. 과거에는 아담의 후손으로 죄가 우리를 다스리고 죄의 종으로 살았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옛사람이 십자가에 죽고 이제는 새 생명으로 의의 종이 되어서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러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냐? 복음을 믿고 그 복음에 순종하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죄의 종입니다. 아담의 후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가 거듭나지 않으면 영원한 죄의 종으로 살 수밖에 없고 죄와 사망의 그 결과를 맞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의의 종이 되어서 이제는 죄가 우리를 다스리지 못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주시는 능력에 따라서 성령의 능력으로 이제는 큰 변화를 가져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것이 단순히 내가 믿는다고 고백하고 단순히 교회에 나와 출석하는 것이 다가 아니라 예수를 믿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거듭나서 새로운 변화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22절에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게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진리를 순종하는 삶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사도행전 17장 30절에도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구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여 회개하라 하셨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의 앞에는 회개가 있으며 그 믿음의 뒤에는 순종이 있는 것입니다. 이 회개와 믿음, 순종, 믿음을 중심으로 봤을 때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믿음으로 천국 간다, 믿음으로 죄 용서 받는다 하는 의미는 그 앞에 회개가 따르는 거고 그 믿음은 순종을 따라오는 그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은 반드시 내가 주인이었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삶의 주인으로 소유권이 완전히 변화된 삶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변화된 삶입니다. 단순히 입으로 예수 믿는다고 고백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에 출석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회개하고 내가 주인이었던 삶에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으로 바뀌고 소유권이 변화되고 그 다음에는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삶이에요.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은 큰 변화를 겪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새 생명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과거의 죄가 나를 다, 나의 인격 전체를 다스렸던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영적으로 죽어있기 때문에 내 삶이 나는 의롭게 착하게 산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죄 가운데 사는 거예요. 죄가 그 사람의 인격을 전체적으로 지배하며 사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믿는 것은 뭡니까? 내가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죄에 대해서 내가 죽은 존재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처럼 나도 십자가에서 죄에 대해서 죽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살아있는 자. 이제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제는 죄에 끌려다니고 죄의 종이 아니라 의의 종이 되어서 살아가는 삶이 바로 그리스도인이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에게는 두 세력이 그를 다스리죠. 하나는 육체의 소욕. 우리가 옛사람은 죽었지만 우리의 지체는 아직도 살아있다고 했습니다. 우리 본능은 살아있다는 거예요. 그 본능을 통해서 우리의 지체, 몸을 통해서 마귀가 우리를 죄를 짓게 하고 죄로 끌고 가는 것입니다. 죄의 종이 되도록 끌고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몸을 다스리고 몸을 쳐서 복종하고 우리의 생각을 복종해서 이제 우리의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의 도구로 들여가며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두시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제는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성령의 소욕을 따라가는 사람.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새 생명의 씨앗을 넣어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의의 씨앗입니다. 예수 믿고 거듭나기 전에는 의롭게 사는 것이 불가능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불가능했고 이웃을 참으로 사랑하는 것이 불가능했습니다. 그러나 거듭난 순간 생명의 씨앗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의롭게 살 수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하나님을 섬기며 살 수 있는 존재, 거룩함을 추구하며 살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6장 16절에 보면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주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사람은 말할 것도 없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할지라도 계속해서 육체의 욕심을 따라서 육체의 소욕을 따라서 죄가 유혹하고 마귀 유혹하는 그 유혹에 따라서 그렇게 지속적으로 그의 삶을 살아가면 죄의 종으로 결국은 사망에 이른다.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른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순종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 삶을 살면 의에 이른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의에 이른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죄와 반대가 바로 순종입니다. 죄된 삶을 사는 것과 반대되는 것이 바로 순종이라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요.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죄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이 말이 되느냐? 그럴 수 없다. 여전히 죄 가운데 죄를 한두 번 짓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추세가 완전히 세상의 목표고 죄 가운데서 세상의 목표를 위하여 살아가는, 그게 바로 죄 가운데 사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서 믿지 않고 내 의지로 세상이 삶의 목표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죄 가운데 사는 것입니다.
이 죄의 반대는 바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또 하나는 사망의 반대는 뭡니까? 오늘 성경에서 사망의 반대가 뭐라고 나왔습니까? 왜 생명이 아니고 의라고 했습니까? 의의 종이 된다고 그랬어요. 죄의 노예는 죄의 결과로 죄의 종으로서는 사망에 이른다고 했고, 순종의 종으로서는 어디에 이른다고요? 의에 이른다고 했어요. 왜 생명이 아닙니까? 원래 사망의 반대는 생명이잖아요. 그렇죠. 사망. 여기서 사망은 뭡니까? 우리가 80대에서 90대에서 100세 되어서 죽는 이 육체적인 사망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아서 영원한 지옥에 가느냐, 영원한 천국에 가느냐, 그 죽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육체적인 죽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사람은 다 죽게 돼 있어요. 한 번 죽는 것은 아담의 범죄로 다 정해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혼이 100년, 1000년, 만년이 아니라 영원히 어디에서 사느냐가 바로 죄의 종으로 사느냐, 순종의 종, 하나님을 섬기면서 순종의 종으로 사느냐가 바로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의 종은 사망에 이르는 것, 마지막에 심판을 받아서 영원한 지옥에 떨어지는 것이 맞는데 왜 순종의 종은 생명에 이른다고 않고 의의 종이 된다고 했을까? 순종이라는 것은 순종으로 내가 영생에 이른다고 하면 이 순종이라는 것이 하나의 행위가 될 수가 있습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지만 그건 하나의 수단, 도구에 불과한 거예요. 구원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에 이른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이다. 하나님의 은사가 생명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순종하고 믿음을 믿지만 결국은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순종의 종으로 생명에 이른다고 하냐고 의에 이른다. 의의 종. 우리 의롭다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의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인해서 결국은 우리가 생명으로 인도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순종을 잘하면 우리가 영생 얻고, 순종을 조금 못하면 영생하지 못하는, 이것은 하나의 행위 구원에 지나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순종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순종으로 구원받은 게 아니죠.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렇죠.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순종의 종으로, 순종으로 의에 이른다. 의의 종으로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6장 16절 말씀, 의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의에 이른다. 이 말씀들을 다시 한번 깊이 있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 자신은, 우리 인간은 둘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하나는 죄의 권세 아래서 사는 노예로 사는 사람들, 또 하나는 하나님을 믿으며 순종의 종으로 사는 사람. 딱 이 세상은 두 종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 제대로 예수 믿는 사람, 예수 믿지 않는 사람, 죄의 종으로 사는 사람, 순종의 종, 하나님의 순종의 종으로 사는 사람, 두 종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죽은 후에 어떻게 됩니까? 심판이 있고 하나는 천국과 하나는 지옥, 두 갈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을 자와 구원받지 못할 자, 이 세상에는 두 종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인간을 다스리는 세력, 죄의 세력, 죄의 종이라고 했죠. 죄의 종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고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이 깨닫지 못할지라도 마귀가 그의 영혼을 죄를 통해서 그를 지배하고 그를 마지막에는 지옥으로 끌고 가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어떻게 살아도, 아무리 부자로 살아도, 아무리 선하게 살아도, 착하게 살아도, 걱정 없이 살아도 죽은 후에는 심판이 있어서 마귀가 그 죄의 삯은 사망이라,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른다, 끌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의의 종, 순종의 종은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의의 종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 세력은 엄청난 세력입니다. 영적인 엄청난 세력이어서 이 세력이 우리 인간의 결과, 운명을 결정짓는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의 사망이냐 영생이냐, 이것을 결정하는 거예요. 모든 인간은 이 두 세력의 아래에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이 아담의 자손으로서 죄와 사망의 세력 안에 있었어요. 죄의 종노릇하는 노예가 되었던 신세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여기서 벗어나서 이제는 의의 종, 은혜 아래 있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 순종의 종으로 살게 되어서 결국 의의 이름으로 결국은 생명에 이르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로 생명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6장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이다. 우리가 영생을 얻는 것은 하나님의 은사라는 것입니다. 은혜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우리의 순종과 우리의 믿음이라는 도구, 통로, 이게 공로가 아닙니다. 단순히 하나님 그 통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은사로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이 인간을 다스리는 두 세력, 죄냐 하나님의 순종이냐.
그래서 이 두 세력에 의해서 천국과 지옥이 완전히 갈라진다는 것입니다. 마귀와 하나님이 완전히 갈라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사망을 낳고 하나는 의를 낳는다는 것입니다. 이 의로움이 없이는 누구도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그 믿는 믿음을 보시고 그 순종을 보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두 사람, 두 종이 되는 것은 불가능한 거예요. 둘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듯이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 마귀를 겸하여 섬길 수 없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있지 않다면 나는 지금 마귀를 섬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면 지금 마귀의 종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행하는 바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내가 누구의 종인지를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있느냐가 바로 내가 하나님의 종인지 마귀의 종인지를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주인이 누구이며 우리의 지위가, 궁극적인 지위가 결국 어떻게 될 것인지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 15절에 그 사람의 열매로 안다. 삶의 열매로 본다. 예수 믿는다고 고백하는 것으로 드는 것이 아니라 그 삶의 열매로 그 사람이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섬기는 자인지 신앙 고백과 상관없이 그 삶의 열매를 통해서 그의 행위로 그의 신앙을 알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마태복음 7장 15절에서 23절 제가 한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순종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죄로부터, 죄의 종으로부터 자유케 해서 의의 종, 하나님의 백성으로 되게 하리라. 진리가, 복음의 진리가 그렇다는 거죠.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유대인들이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영적인 것을 깨닫지 못하죠? 들을 귀가 없는 거죠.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대답하는 거예요. 예수께서 대답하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유대인들이 바벨론, 로마의 종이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죄의 종이라는 건 죄의 종. 예수 믿고 거듭나지 않은 자는 죄의 종이라는 것입니다. 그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거듭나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살아가는, 회개하고, 회개하는 것은 내가 주인이었던 세상을 쫓아갔던 것에서 돌이켜서 이제 하나님을 믿고 섬기기로 결단하고 돌이키는 것이 회개죠. 회개하고 순종의 삶을 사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것이에요. 죄 가운데 계속 거하며 상습적으로 이 세상의 죄와 세상의 쾌락과 세상의 목적을 추구하며 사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1장 6절 만일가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하고, 하나님 내가 믿는다고 하는 거죠. 내가 예수 구원받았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 이거죠. 요한일서 2장 4절에도 그를 아노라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 안다, 믿는다, 내가 뭐 직분이 뭐다 이렇게 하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않은 자는 거짓말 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한다. 오늘 16절에 말씀하고 있죠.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른다. 그 사망은, 그 지옥은 절대로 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냥 단순히 고통스러운 것이 아니에요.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 저는 그게 비유라고 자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데 예수님은 그 비유라고 이야기한 적이 없습니다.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나사로는 가난하게 살고 부자가 던져주는 그 음식 부스러기를 먹으면서 거지로 부잣집 앞에 살았고, 부자는 매일 향락과 세상 즐거움을 위하여 잔치하며 살았습니다. 둘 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아브라함이여 아브라함이여 이렇게 부르는 거 보면 다 하나님 믿는 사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믿는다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나사로는 아브라함 품에 안겼고 부자는 지옥에 떨어졌습니다. 그 지옥은 마지막에 심판에 들어갈 불못에 비교가 안 되는 것입니다. 그 지옥에서도 물방울 한 방울 내 혀에 떨어져 주소서 그렇게 간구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부자가 뭐라고 했습니까? 나사로를 살려서 다시 이 땅에 보내주셔서 내 형제가 5명인데 다 예수 믿지 않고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이곳에 오면 안 된다고 이야기 좀 해주세요. 나사로가 죽었다가 살아나서 가서 하면 그들이 믿을 거예요. 회개할 것입니다. 회개하여 이곳에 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부자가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아브라함이 뭐라고 합니까? 죽은 나사로가 가서 전해도 그들은 믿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다 목사가 있고 전도사가 있고 교회가 있지 않느냐. 그들에게 다 복음을 듣고 예수 믿으라고 권하지 않느냐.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고 해서 이들이 믿을 것 같으냐. 부자는 나같이 지옥에 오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애절하게 부탁한 거예요. 물 한 모금 내 혀를. 그러나 지옥은 불못과 마지막 불못과 비교가 안 되는 것입니다. 100년, 1000년, 만년이 아니라 영원히 결코 지옥에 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 예수 믿으라고 귀찮게 밥도 나오는 것도 아니고 돈 버는 것도 아닌데 왜 귀찮게 부탁하고 그렇습니까? 그 영혼이 지옥에 결코 떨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이 땅에 살다가 죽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천국은 어떤 것입니까? 너무나 영광스러운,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곳이에요. 그곳에서 영원히 사는 거예요. 이 세상에 죽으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져 있지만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죄의 종으로 계속해서 죄의 종으로 살아가는 자는 마지막 죽어서 영원한 사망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순종의 종으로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결단하고 회개하고 믿음의 삶으로 들어서야 의에 이르러서 영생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은 이제 죄 가운데 사는 삶이 아니에요. 죄 가운데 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럴 수 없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이제 은혜 가운데 있으니까 죄를 마음대로 짓고 죄 가운데 살아도 되느냐? 사도 바울이 그럴 수 없다. 우리가 은혜 가운데 죄에 대해서 죽은 우리가 어떻게 죄 가운데서 살려요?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신 목적이 나를 거룩하게 의롭게 하나님을 닮아가면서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부르셨는데 죄 가운데 계속해서 사는 것이 말이 되느냐? 그럴 수 없다. 불가능하다. 우리를 의롭게 하는 칭의, 이신칭의의 그 진리를 제대로 깨달은 사람은 그렇게 말할 수가 없다. 은혜를 더하라고 죄를 더할 수 있느냐? 그럴 수 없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예수 믿지 않은 자들은 회개하고 예수를 구주로 받아들이고 예수를 믿고 거듭나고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되고, 예수 믿는 사람도 믿는다고 하면서도 죄 가운데 여전히 사는 사람은 결국은 마지막에 죄 가운데 끌려간다는 것입니다. 사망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믿는 자들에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거고 성화의 삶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믿고 거듭나고 믿음을 끝까지 지켜서 영원한 천국에 다 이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하고 축복합니다. 찬송가 93장 부르시겠습니다.